네, 오늘은 한국 부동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일본으로부터 독립하고 한국전쟁도 일어나고 그 다음부터 우리나라 부동산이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그리고 왜 이렇게 지금 한국 사람들 대부분이 주식 아닌 부동산인데 부동산에 이렇게 많은 자산이 들어가 있는지, 그리고 부동산이 정말 이렇게 많이 오르는지, 서울에서 어디가 많이 올랐는지 그런 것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은 일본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근데 일본은 목조 건축 양식이 대부분이니까 어떻게 되어 있냐면 한번 불이 번져나가면 그 번져나가는 걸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걸 막고자 중간에 그 방화용지, 공개용지를 좀 비워놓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 빈 공간으로 이제 지방에서 사시던 분들이 많은 상경을 하셔서 그쪽에 이제 많이 살고 이제 무허가촌을 많이 형성을 하게 되죠. 해방 당시 서울 인구는 90만 명이었으나 60년에 245만 명으로 폭발적으로 상승합니다. 65년에는 350만까지 늘어납니다. 늘어나는 인구수를 수용하기 위해서 김현옥이라는 서울시장이 새서울 계획을 발표하고요. 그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강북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땅값이 비쌌는데 강남은 그렇지 않았죠. 그래서 그때 강남에 제3한강교 경부고속도로를 개통하고 버스터미널을 이전합니다. 지금 고속터미널이고요. 공기업도 이전시키고 대법원도 이제 강남으로 옵니다. 강남에 입주하는 기업의 법인세 인하를 해주고 강북의 유흥시설 영업금지시키고 민간택지 개발 및 시장, 대학의 신축을 금지합니다. 근데 이제 개인들은 그래도 강북에 살고 강남에 오기를 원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교육열을 건드립니다. 아시아 국가들이 교육열이 높죠. 우리나라, 중국, 일본, 싱가포르 등 대부분 아시아 국가 학교율이 높은데 여기서 기안해서 명문고등학교를 다 강남으로 이전시키고 고교 평준화를 통해서 그 근처 살아야만 그 고등학교를 갈 수 있게 만들죠. 강남은 영등포의 동쪽, 그래서 영동지구라고 불립니다. 지금도 청담동 가는데 영동대교가 있고요. 그때 주택거래는 영동지구 특별법으로 부동산 투기세, 등록세, 취득세, 재산세, 양도세를 폐지합니다. 이렇게 영동 1지구, 서초구, 영동 2지구, 강남구를 개발해서 아파트를 대량 건설하고요. 이렇게 특별법으로 많은 세금도 없애주고 사람들이 많이 살게 해줬죠. 그래서 집값이 좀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개발할 때 처음 60년대 500원 하는 땅값은 10년 동안 개발 끝날 때 1000배 올라서 50만 원이 됩니다. 이게 말죽거리 신화고, 이때 사람들이 대부분 학습이 돼서 아, 강남이 돈이 되는구나, 그리고 이제 아파트가 돈이 되는구나, 이렇게 좀 생각이 자리 잡게 되죠. 그게 지금까지 이어오는 겁니다. 요거 제가 앞에 설명을 못 드렸는데 제가 유튜브 대본을 따로 써서 이제 녹화를 할까 하다가 제가 블로그에 제 글을 한 1600개 정도 좀 올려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읽는 것도 좋겠다 싶어서 몇 개 좋은 거는 좀 같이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이거 보시면 이제 역사는 거기까지고요. 지금 우리나라 주거 형태인데 주황색이 이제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다세대가 이제 노란색, 그 다음에 단독주택이 이제 파란색. 그래서 지금 대부분이 이제 주황색이나 아니면 노란색, 그 다음에 회색 연립주택, 이렇게 공동주택으로 넘어오고 있죠. 우리나라에 혼자 사는 단독주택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 한 70% 정도 됩니다. 요거 왼쪽이랑 오른쪽을 보시면 왼쪽은 이제 PIR이에요. PIR. 그러니까 중간 월급으로 중간 집값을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집 사는데 얼마나 걸리냐, 평균적인 사람이, 이렇게 보시면 되고, 미국, 뉴욕, 샌프란시스코. 그래서 이제 샌프란시스코가 좀 높은 편인데 시드니도 좀 높고요. 근데 한국은 7.6에서 그렇게 높진 않은데 보시면 수도권이 12여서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샌프란시스코와 시드니만큼 좀 어렵고요. 샌프란시스코가 물론 집값이 비싼데 거기 사는 사람들은 뭐 급여도 많이 받습니다. 근데 이제 이 문제가 이 오른쪽인데 이 그림을 보시면 이제 전층을 한 세대가 이용하여 이웃집과 벽이 다 맞닿은 주택, 이게 공동주택이란 건데 한국의 비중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한국이 이제 아파트 공화국 뭐 이런 얘기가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밑에도 그림을 보시면 이제 그 도시에 사는 비율을 나타낸 건데 한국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월등하게 도시에 사는 비율이 높아요. 그러니까 모여 산다는 얘기죠. 토지가 제한돼 있고 인구도 뭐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들 모여 있죠. 우리나라도 서울, 인천, 경기도 합치면 우리나라 인구 절반이 넘어요. 서울이 한 950만 정도 되고 경기도가 1350만, 1400만, 인천이 300만 이렇게 해서 다 합치면 2700만, 800만 이래서 우리나라 인구 절반을 넘어갑니다. 그 인구들이 다 수도권에 몰려 살고요. 수도권만 나가도 저녁에 좀 어두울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없죠. 그래서 이렇게 많이 모여 사는 거고, 근데 이 오른쪽 문제를 보시면 한국이 이 회색, 노란색 해서 주택을 공급한 비율입니다. 주택 공급을 거의 안 했죠. 그러니까 서울 수도권은 사실 집 지을 땅도 별로 없고요. 그래서 인구가 이렇게 모여 사는데 집 지을 땅이 없단 겁니다. 자, 요거 제가 네이버 부동산에서 만들어 온 건데 보시면 강남구청역이 있고 이제 이쪽 보시면 이제 빌라들이죠. 그러니까 강남 땅에서도 한 3억에서 4억 정도 하는 빌라는 우리가 매매로 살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죠. 우리는 마용성, 강남 3구 이런데 33평 아파트를 사고 싶어 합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에 영동지구 아파트 말죽거리 신화 이제 고개 학습이 돼 있어서 저희가 그렇죠. 전국적으로 보시면 유주택자랑 무주택자 비율은 한 5대5 정도 돼요. 그래서 이제 대통령이 바뀌고 새로운 정권이 들어서고 이런 게 이제 계속 반복되지만 그 유주택자한테 유리한 정책을 내놔도 무주택자가 싫어하고, 무주택자한테 유리한 정책을 내놔도 유주택자가 싫어하고, 요게 계속 반복이 됩니다. 아, 여기 제가 적어놨네요. 예, 이렇게 인구가 지금 많이 모여 살고요.
근데 이제 요게 좀 가속화된 걸 보시면, 네, 수도권 연령별 순이동률 추이인데 20대, 30대, 40대, 60대. 그래서 20대 폭발적으로 인구들이 많이 들어와요. 오히려 이제 60대 이상이면 좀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점점점 이제 나가죠. 오히려 40대, 50대는 아마 서울에 사시다가 경기도로 많이 가시거나 아니면 다른 지방으로 다시 돌아가시는 것 같은데 이제 20대들이 많이 돌아와요. 보시면 왜 오냐 보면은 이제 직업 때문에 온다는 비중이 2015년 이후로 급격하게 높아집니다. 그래서 많은 청년들이 직장을 구하려고 좀 많이 들어오고 있다. 그게 이제 2015년 이후로 본격화되고 있고, 왜 2015년이냐고 하면 사람들이 많이 추측을 하는데, 저는 이제 4차 산업혁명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한 2015년쯤 그 다보스 포럼에서 나온 게 그거고, 4차 산업혁명은 인적 자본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제일 중요하고 사람을 좀 베이스로 많이 필요로 하니까 그때부터 많은 젊은이들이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2019년 수도권 총 유입 인구 중 20대 95%예요. 이거는 보시면 주택 보급률인데 이게 연도고요. 요게 이제 그 어느 지역입니다. 2022년까지만 제가 그때 만들었으니까 이거 한번 봐볼게요. 그러면 서울의 주택 보급률은 93%입니다. 그래서 집보다 사람이 월등히 많아요. 그러니까 집이 적습니다. 그래서 서울이 제일 그렇고 수도권도 그렇고 굉장히 여기는 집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수요 공급의 원리에 의해서 집값이 오를 수밖에 없죠. 집이 넘치는 곳, 사람보다 집이 많은 곳은 경북, 전남 이런 곳이 지금 집이 굉장히 많습니다. 113%예요. 서울은 93%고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인구수 변화인데 이거 보시면 서울은 인구수가 계속 줄어요. 그러니까 나가는 거죠. 그 다음에 경북도 다 줄고, 근데 이제 집값이 이렇게 봐야 되나? 인구수가 늘어나는 데는 경기도 계속 늘어나고요. 그 다음에 인천, 그 다음에 세종시 이 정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보시면 이렇게 부산을 예를 들어 좀 많이 보는데, 요거는 위에는 근로시간이에요. 그 전국의 근로시간이 여기 있고, 이쪽으로 갈수록 더 일을 많이 한다는 거고, 일로 갈수록 일을 적게 한다는 거죠. 부산 보시면 인천, 전국, 부산 거의 비슷한 시간에 일을 하죠. 근데 이제 임금을 보게 되면 이게 밑에가 이제 임금인데, 전국은 여기 있고 인천은 여기 있어요. 그리고 부산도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은 인천 전국 비슷하게 하는데 급여는 인천이 전국보다 좀 낮고 부산 좀 더 낮은 상황이죠. 서울을 보시면 서울은 근로시간은 월등히 적게 합니다. 전국에서 대전 다음으로 제일 적게 하지만 임금은 거의 제일 높은 편이죠. 그래서 서울에 일자리를 찾아서 오는 것이 합리적인 인간이라면 가장 좋은 선택입니다. 젊은이들도. 그래서 오는 거고요. 이 대기업 계열사 분포도를 보시면 이제 서울 이게 이렇게 좀 분포가 돼 있고, 이제 종업원 수를 보시면 서울이 87만 명, 그러니까 퍼센트로 볼게요. 서울이 61%, 경기도가 23%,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치면 85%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전체에 일하는 근로자의 85%가 서울, 경기 수도권에 모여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빨간색이 될수록 인구가 주는 거고, 이제 파란색이 될수록 이제 늘어나는 건데, 요것도 15년부터 이쪽 지역, 이쪽 지역이 감소하고 지금 다 감소하고 지금 서울만 지금 좀 살아있죠. 요거 이제 이게 취업 난방 한계선이라고 얘기하죠. 예. 판교 라인, 기흥 라인 뭐 이렇게 되는데, 판교 라인이 좀 많이 땡겨졌죠. 판교에는 아시다시피 뭐 벤처기업 이런 게 지금 상당히 많습니다. 그 기업에 이제 주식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업의 제조, 그 생존 연수 이런 걸 많이 얘기하는데, 지금 대부분의 우리가 아는 회사, 뭐 미국에서 보시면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구글, 메타 이렇게 나오는데 다 안 만들어요. 그러니까 제조는 아웃소싱하고 이런 IT 기업들은 아이디어를 갖고 인적 자본을 승부를 하는 거죠. 여기 보시면 서울 및 경기도의 전국 스타트업 회사 중 80%가 밀집되어 있고, 판교에는 1300개 기업과 6만 개 일자리가 있습니다. 요거 부산이고요. 서울, 경기 보시면 되는데 2015년까지는 인구, 서울에 이제 부산에서 오는 인구가 줄다가 15년 기점으로 다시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기도 15년이고 여기도 점점 점점 다시 인구가 늘어나고요. 근데 이 늘어난 인구를 보시면 20세에서 30세 좀 그렇게 돼 있습니다. 젊은 층들이 이제 일하려고 많이 오는 거고요. 이 부산 지역 MZ세대 구직자 일자리 미스매치 현황 보시면 이 구직자들이 사실 서울로 오고 싶어 하진 않아요. 친구들도 다 거기 있고 가족도 거기 있으니까 부산에서 일을 하고 싶어 하는 거겠죠. 그래서 부산이 제일 많은데 요거 보시면 요거는 구간별 기업 비중과 구직자 주 비중입니다. 그래서 이 빨간색이 근로자, 회색이 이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연봉 한 2,800만 원 미만까지는 기업이 더 많은데 그 이유는 일하고 싶은 사람이 더 많고 기업은 없어요. 그러니까 부산 지역에서 돈을 많이 주는 기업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부산 지역을 비하는 건 아니고, 그 부산이 우리나라 제2의 도시니까 2의 도시도 좀 이렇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부산 소재 매출 100대 기업은 제로입니다.
요거는 이제 뭐 통계청에서 장래 인구 추계 나온 건데 다 사라지고 이제 서울, 경기, 그다음에 뭐 한 세종 정도 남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 부동산 지금 이렇게 돼 있다. 강남, 그 다음에 아파트 신화, 이걸 보고 사람들이 많이 지금도 강남하고 아파트를 좀 선호하고, 그리고 우리나라 기업이 대부분 이제 수도권에 모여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온다. 그리고 그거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다. 지방 사는 이제 청년들의 좀 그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지방이 빠르게 노화가 좀 가속되는 속도도 젊은 층이 많이 이탈해서고, 그거는 월급을 찾아서 서울로 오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게 출생률에도 많은 영향을 줍니다. 그러니까 출생률 같은 경우에서도 뭐 수도권과 이제 지방을 따로 봐서 이제 거주하는 사실 자유가 주어져야지 출생률도 높아지니까, 일단 수도권의 경우에서는 직장이 이제 있으니 급여는 충분히 돼서 그래서 많은 이제 주택, 좀 저렴한 많은 주택을 지으면 출산율이 반등한다고 얘기를 하고, 지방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주택값이 그렇게 높지 않으니까 그런 것보다는 좀 임금을 높여야지 그 세제 지원, 그 다양한 좀 임금, 가처분 소득이 늘어나는 정책을 해야지 출산이 늘어난다는 그런 논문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투자로 보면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보겠습니다. 1995년부터 2020년까지 뭐 한 25년, 30년 동안 주택 3.1%, 아파트 4.5%, 가처분 소득이 4.8% 올랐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이 아파트가 엄청 많이 오른다고 생각하지만 월급보다 안 오르는 게 아파트입니다. 이건 전국 기준이고요. 그래서 이게 OECD 평균이고 뭐 한국이 좀 이렇다 이렇게 보면 21년까지도 한국에서 좀 낮은 편이죠. 요거는 이제 나이트 프랭크라는 데서 나온 자료인데 2020년까지 보면은 한국의 주택가격 상승률이 이게 nominal, 그 명목하고 이제 실질인데 이렇게 순서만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한국이 39위고 남아공이 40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아프리카랑 거의 비슷하게 집값이 올랐으니까 안 오른다는 뜻이에요, 별로. 그리고 지금도 한 21년도에 고점을 회복 못한 지역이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22년도에 그 고금리 맞고 팍 꺾이다가 이제 지금 다시 회복을 한 지역, 신고가를 가는 지역, 아니면 21년도 회복 못한 지역이 있을 텐데, 21년도 보시면 터키 그 다음에 우리나라예요. 터키는 좀 금융적으로 좀 불안하잖아요. 그 미국이 기준금리 갖고 올리고 내릴 때 터키는 뭐 종교에 따라서 금리 장상하지 않겠다 이러다가 많은 좀 경제 위험이 왔었죠. 그래서 그때 이제 터키가 그랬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 리얼, 실질로 보시면 상당히 집값이 많이 올랐다, 21년도에. 그래서 21년도 집값을 회복 못하신 곳이 많을 텐데 2020년도는 그렇게 집값이 많이 오르지 않았어요. 아쉽게도.
요거는 이제 금리고 2008년 아시겠지만 금융위기가 맞고 이제 금리가 계속 내려가죠. 그 전에는 이제 경기가 과열된 상황이고 금리가 계속 내려가서 이제 2020년입니다. 그리고 이건 쪼라락 해서 이제 M2가 계속 늘어난 거고요. 그러니까 금리가 계속 낮아지고 통화량이 계속 늘어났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보시면 지금 이제 2020년도인데 이제 주택담보대출이 파란색, 신용대출이 이제 주황색입니다. 그 2019년 뭐 이렇게 괜찮을 때도 보시면 2002%에서 3%대예요. 이 그냥 그 다음에도 자료가 있나? 아파트 값이 어떻게 됐냐면 그냥 개략적으로 얘기를 하면 서울이 2008년부터 2012년까지는 계속 내려갔어요. 기준금리가 내려가도 내려갔어요. 그때는 뭐 경기 침체 와서 그랬겠죠. 그리고 2012년부터 16년까지는 보통 보합을 했어요. 그리고 16년부터 다시 상승을 했거든요. 그래서 16년부터 다시 올라가서 그냥 요렇게 그래프를 보면 한 2%대, 3%대를 밑으로 깨면 한 2%대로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올라오면 좀 주택가격이 올라가고 3%대는 좀 보합이다, 좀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이 한 주택담보대출 한 3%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12년부터 16년까지 좀 보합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얼마 전에 정부에서 이제 대출을 많이 안 해주는 정책을 냈는데 그거는 이제 현금이 있는 사람들은 별로 상관이 없잖아요. 그래서 비싼 집, 그러니까 꼭 강남이 아니어도 집이 비싼 곳이 있는 강남 3구 뭐 당연하겠죠. 강남, 서초, 송파 있고 뭐 용산도 있고 분당, 과천 이렇게 집값이 비싸서 기존에도 대출이 많이 안 나오고 현금이 좀 있으신 분들이 거래하는 데는 지금 오르는 거고요. 근데 그런 집들이 많이 있진 않죠, 서울 대부분이. 그러니까 그때는 주택담보대출을 받아야 되니까 그런 집들은 아직 금리 때문에 상승을 많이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파트 값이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아요. 그게 사실 숫자로 얘기해 주고 있고요. 요거는 HAI라고 House Affordability Index인데 그거는 가구 소득과 대출 이런 걸로 나눈 거고, 이제 2000 HAI 지수를 보시면 요건 이제 금리 때문에 팍 튄 거고요. 이제 2020년 때 내려왔죠. 그리고 17년 때 좀 내려갔고요. 그래서 요게 보시고 한 100에 근접해서 100m로 깨진다라고 보시면 17년도, 18년도 집 사기 되게 괜찮았고요. 21년, 22년도에 괜찮다가 금리가 확 튀어서 좀 어려워졌죠. 요거는 이제 M2 통화량입니다. 그래서 쭉 가다가 2020년도에 양적 완화하는 걸 하죠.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양적 완화는 미국이 한 게 아니고 일본이 먼저 시작했고요. 01년도에 그거 하고 기축통화국은 양적 완화를 해도 과거 독일의 하이퍼 인플레이션과 다르게 지금은 기축통화 이제 SDR 통화 바스켓이라고 이제 거기 안에 들어야지 기축통화라고 하는데, 대표적인 게 이제 그 미국의 달러, 그다음에 유로, 중국의 위안, 일본의 엔 뭐 이렇게 됩니다. 그 나라 정도는 많이 찍어내도 괜찮구나. 요걸 미국이 습득하고 2008년부터 좀 많이 찍죠. 그리고 요번에 코로나 맞고 나서 또 찍었는데 여기 M2가 팍 튀는데 이걸 보시면 요때까지 이제 미국이 찍었던 돈이 1경 5천조, 그리고 요때 찍었던 게 한 7천조 정도 돼요. 그래서 지금 시중에 돌아다니는 돈은 한 돈의 절반은 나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 몇 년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주식도 부동산도 사실은 그만큼 더 늘어나는 게 맞아요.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나라에서 채권을 많이 발행하고, 그리고 채권을 발행한 만큼 중앙은행이 화폐를 발행하고, 근데 또 화폐를 발행하면 그 중앙은행은 다시 그 정부 소속이니까 또 거기서 또 배당을 받고, 이런 구조로 계속 됩니다. 그러니까 화폐를 많이 발행할수록, 채권을 많이 찍을수록 자산의 가치는 상승할 수밖에 없고요. 요거를 보면 요거는 인구를 연봉을 나눈 거예요. 그럼 그 동네 연봉이 나오겠죠. 그게 강남, 서초, 용산, 송파되고 이렇게 되고, 이제 좀 임금이 낮은 곳은 밑에부터 강북, 금천, 중랑, 관악입니다. 그래서 강북구가 이제 3,100만 원, 강남구가 8,100만 원으로 한 2배, 2.5배 정도의 소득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도 집값인데요. 2011년하고 2022년도에 아파트 거래한 평당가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 평당가가 비싼 순서는 강남, 서초, 용산, 송파고, 낮은 순서도 강북, 관악, 금천, 중랑이에요. 똑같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급여가 높은 순서대로 비싼 지역에 삽니다. 그러니까 뭐 부모 찬스로 애는 사람은 저 사람 일을 하나도 안 하는데 강남 산다 이런 사람 별로 없고, 실제로 강남 살고 서초 살고 뭐 강남 3구 사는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어요. 그런데 이 소득이 낮은 순서대로 평당가도, 아파트 평당가도 똑같이 낮아서 강북, 관악, 금천, 중랑 요대로 나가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봐야 될 거는 상승률입니다. 강남구가 227%, 서초구가 241%예요. 근데 강북구가 231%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 강남의 집값이 오르는 것보다 강북이 더 많이 올랐다는 얘기예요. 상승률로 보면요. 근데 이제 그렇죠. 강남은 10억짜리 집이 20억이 된 거고, 그러니까 100% 오른 거고, 강북은 1억짜리 집이 3억 오른 거예요. 그러면은 훨씬 많은 비중으로 올랐지만 그래도 강남보다는 강북이 더 많이 올랐다는 거죠. 절대값으로 보면 당연히 강남이 높지만 비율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 얘기가 뭐냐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래도 계속 이 절대값 차이, 오른 절대 금액 차이는 계속 나니까 강남에 집을 사라 이 얘기가 아니고, 강남과 따라잡을 수 없다 이 얘기가 아니고, 어떻게든 빨리 자산시장에 들어가면 이 밑에 소득에 있는 평당가가 낮은 강북이든 관악이든 금천이든 중랑이든 높은 수익률을 가져가니, 강남하고 최소한 비슷한 수익률을 가져가니 이거를 하루라도 빨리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절대값의 차이는 아닐지언정 여기도 상승하니까 우리가 그 갭은 잡을 수 있으니까요. 제가 2011년하고 22년하고 내린 건 왜 이렇게 했냐면 2011년부터 금리가 계속 내려갔고 20년에 완전 저금리도 있었고 고금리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금리, 고금리를 모두 넣은 금액입니다. 그래서 11년, 22년도에 거래되는 아파트 평당가를 다 비교해 본 거예요. 지금 코로나 저금리 때는 강남도 올랐지만 강북도 많이 올랐어요. 근데 지금 고금리죠. 그 고금리가 아직 내려오지 않았어요. 미국의 기준금리 내렸지만 거기에 우리는 이제 코픽스에 여러 가지 채권금리도 붙고 거기에 지금 여러 가지 정책 대출 규제도 있어서 대출이 많이 자유롭지 않은 상황이니까 이런 금리가 어느 정도 있는 시기에는 상대적으로 자본이 낮은 지역이 많이 안 올라요. 왜냐면 그 지역 분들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가처분 소득이 높지 않기 때문에 대출을 할 때 아무리 집의 절대값이 낮아도 돈이 더 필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지금 강북에 사는데 아, 여기는 집값이 안 오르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나는 여기 팔고 지금 강남을 가겠다. 전 그건 좋은 선택은 아니라고 봐요. 어찌됐든 저번에 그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1년 안에 기준금리를 몇 번 내릴 것 같냐고 그 설문조사한 거에서 한 300명 되는 펀드 매니저들이 한 4번에서 6번 정도 더 내릴 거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기준금리 계속 내려갈 거고 대출 규제가 있지만 그게 무한히 가지도 않을 거고, 왜냐면 실수요자들 타격을 받으니까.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안정을 찾아갈 텐데 그때는 강남보다 강북이 저는 다시 오를 거라고 당연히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강북으로 있는데 아, 여기는 노원구, 강북구 이런 데는 절대 집값이 안 오르는 강서구, 여기 집을 팔고 어떻게 쓰는지 사금융이라도 이용해서 나는 강남을 가겠다. 요거는 저는 좋은 선택은 아니라고 봅니다. 오히려. 그리고 아파트 브랜드 상관없습니다. 요거 보시면 2023년도에 그 청약된 건데 자이, 아이파크, 두산 위브 뭐 이렇게 가잖아요. 이 얘기가 뭐냐면 브랜드 아무 상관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파트 브랜드가 그렇게 크게 상관없고 중요한 거는 거기에 있는 지역이다. 그리고 그 지역의 아파트가 지금 비싸다고 하는데 그 아파트가 실제로 졌을 때도 그 땅값이 비쌌으면 비쌌을 거예요, 분양가가. 젊은 분들이 요즘에 많이 살고 싶어 하는 게 잠실이잖아요. 송파는 아니고 잠실일 겁니다. 잠실 리센츠.
잠실 엘스. 리센츠는 어디서 지었을까요? 건설사 브랜드가 어딜까요? 엘스는. 이런 거 사람들 잘 모르시거든요. 근데 그냥 리센츠를 살고 싶어 하죠. 그리고 리센츠는 실제로 지금 평당 1억이 좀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것처럼 크게 뭐 브랜드는 영향은 없는 것 같습니다. 지역이 더 중요하고요. 마지막으로 그 레버리지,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요한 건 레버리지와 장기 투자인데, 그 레버리지가 투자에서 어떻게 실질적으로 소득이 변하는지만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 밸런스 시트, 그러니까 대차대조표고, 여기가 이제 자산, 부채, 이제 자본입니다. High return, 이제 로어 리스크인데, 집을 예를 들어 볼게요. 집이 10억인데 내 돈이 8억이에요. 그리고 2억을, 아, 죄송합니다. 집이 10억인데 liability, 그러니까 부채가 8억입니다. 그러니까 전세를 8억을 끼든 은행에서 8억을 대출받든, 그리고 내 돈이 2억 들어갔어요. 집이 10억에서 12억으로 2억 오르면 나는 내 돈이 2억에서 4억으로 100% 오른 거죠. ROE가. Equity가 리턴이 된 게 100%잖아요. 근데 거꾸로 12억에서 8억으로 떨어져 버리면 4억이니까 나는 내 자본 ROE는 마이너스 100% 납니다. 근데 난 대출 하나도 안 받겠다. 10억인데 내 돈이 10억 들어갔어요. 그러면 10억에서 12억 되면 20% ROE가 나는 거고, 거꾸로 12억이 8억으로 떨어지면 마이너스 20% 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레버리지에 대한 간단히 제가 그림을 그려봤고요. 자, 빨리 왜 투자를 해야 되냐? 요거는 제가 좀 쓴 지가 돼서, 지금은 서울 아파트가 34평이 14억이거든요. 서울 아파트 34평 평균이 12억일 때 제가 쓴 거예요. 이 12억이라고 치면 서울 아파트는 4.5% 좀 더 됩니다. 서울 아파트는 이제 연평균 상승률이 한 7% 정도 되는데 4.5%로 계산을 해볼게요. 4.5%면 매년 5천만 원씩 오르거든요. 5,400, 5,500. 근데 내가 나이도 있지만 부모님 집에 얹혀 살면서 용돈을 탔으면서 월급을 100% 모은다고 해보자고요. 연봉 1억입니다. 월 수령액이 650이고요. 그러면 7,800만 원 모으거든요. 그러면 5,400만 원씩 얘가 오르니까 2,400만 원씩 모을 수 있죠. 그러면 집 사는데 요 12억 집 사는데 50년 걸리고요. 내가 연봉 2억이면 1,000만 원 받아요. 그러면 1년에 1억 3천 모으고 요거 집값 상승률 빼면 7,800만 원씩 모으죠. 그래도 15년, 16년이 걸려요. 근데 연봉 1억이 2억은 거의 직장 생활이나 하시는 분이 인생의 마지막에 하시는 거예요. 연봉 1억이면 대기업 팀장 정도 될 거예요. 그리고 연봉 2억이면 임원이거든요. 요게 15년 버틸 수가 없습니다. 15년 동안 근무하셔서 이걸 집을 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뒤에 이제 제가 부동산에 대해서 그 현재 지금 집값이 얼마인지, 인천이 얼마인지 이런 것도 나중에 이제 또 말씀을 드릴 건데, 경기도가 한 6억 정도 하거든요. 평균 집값이. 그러면 12억에서 5,400만 원씩은 아니어도 내가 경기도라고 집을 사야 6억에 2,500만 원씩은 오를 거 아니에요. 절반이 2,700만 원. 그렇게 빨리 굴리셔야 된다는 말을 한 겁니다.
요거는 이제 이자율에 따라서 왜 이제 증권 가격이 오르고 부동산이 오른다는 건데, 이제 고등학교 때 그 무한등비급수를 활용하면 이자율이 10%면 present value가 이제 1억이니까 이제 분모가 있고 이제 분자가 있는데 분자 영업이익을 밑에 기준금리로 나눈 거거든요. 그래서 10%면 10억이고 1%면 100억이 돼요. 그래서 기업이 버는 영업이익은 똑같은데 기준금리에 따라서 기업의 가치가 그렇게 과대 계상되거나 축소될 수 있다. 그러니까 기업의 가치는 더 좋아 보이고 이자율이 낮아지면 또 그 LP, 그러니까 시중의 유동성도 많이 풀리고 대출도 많이 받을 수 있고, 그러니까 대출은 더 많이 나오는데 기업은 더 좋아 보이니까 더 투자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은 기준금리를 앞으로 계속 내린다고, 내년까지, 내년 11월 중간선거 있을 때까지 계속 내릴 것 같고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예, 말이 길었는데요. 오늘은 부동산은 이 정도까지만 얘기를 드리고 말씀을 드리고 다음에 또 뭐 주식이든 경제든 이런 걸 또 한번 좀 생각나면 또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